저기 앞에 마을버스가 떠나고 있습니다. 강릉역 다 와가지고 환승센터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헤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왔습니다. 여기 보광리 유메모리 앞입니다. 지난번에 이곳에서 2구간이 끝났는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3구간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지난주보다 조금 발전했습니다. 좀 스마트하게 바우길 앱을 켜고 요거 보면서 걷고 있습니다. 대형차 주차장도 있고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자, 바우길 3구간 어명정 가는 길. 여기 보이는 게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 아래로 걸어갑니다. 유후. 아, 얼음 봐라. 제가 9시 35분 버스를 타기 위해서 허둥지둥 하다가 고만에 모자를 빠뜨렸습니다. 바람 엄청 찹니다. 다행히 내고모가 있어가지고 뒤집어 썼습니다. 여기 보현사 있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여기서부터 명주 군왕릉까지가 10km 걸어봐 보겠습니다.
어명정.
예, 감사합니다. 강아지하고 산책 나온 어르신께서 여기로 가면 된다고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기 뒤에 <laughs> 보현사 있죠? 제가 저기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laughs> 엄청 가파릅니다. 눈 하면 강원도였는데 올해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싹 가물어 있습니다. 대관령을 기점으로 해서 동쪽을 영동, 서쪽을 영서라고 하는데 이번 겨울에 영동지방에 눈이 거의 오지 않았어요. 눈길을 걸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 겨울에 큰일입니다. 비도 안 오고 눈도 안 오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봄눈이 좀 소복소복 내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하늘이시여. 아이고, 고속도로가 아주 훤히 보이네. 겨울산은 뱀이 없어서 좋습니다. 뱀 너무 무서워. 뱀도 제가 무섭겠지만 전 뱀 너무 무서워요. 이정목을 만났습니다. 2.60km 내려가면 임도 1지점 나오고요. 여기서 어명정은 2.3km 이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바우길 리본들이 많이 달려 있어서 길을 잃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진달래다. 해 봄눈 준비하고 있는 거 봐. 여기 오늘 걸으면서 처음으로 눈을 봅니다. 여기는 출입금지 표지판이 있어. 이 출입금지라서 출입은 안 하겠는데 여기 팻말이 있어. 뭐 하는 데인지 궁금하니까 한번 보고 갈까? 요? <laughs> 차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차량 통행하지 말라는 거네. 저기 멀리 보이는 선자령, 대관령 쪽에는 눈이 보이는데 제가 걷는 이 길에는 눈이 거의 없습니다. 이제 조금씩 여태까지 못 보다가 지금 이 구간에 들어서니까 아주 조금씩 바닥에 쌓인 게 있고 가랑잎 속에 가끔씩 이렇게 눈이 묻혀 있습니다. 어명정 1.7km 이쪽으로. 여기는 눈밭입니다. 오늘 만난 아주 최대의 눈밭입니다. 아주 짧지만 오늘도 눈밭을 걸어봅니다. 뽀두둑 뽀두둑 뽀두둑. 나무를 뚫고 자라난 바위, <laughs> 뭐래? 바위를 뚫고 자라난 소나무가 있습니다.
There's somewhere to be every night of the week. Seems God ain't close as he used to be.
아까 거기 최대 눈지역 취소입니다. 여기가 최대 눈지역이네.
See, I ain't the man I thought I'd be.
여기가 거북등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쪽에서 왔는데 어명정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라고 합니다. 어명정에 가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커피도 한잔 하면서 올 때 타고 온 시내버스가 삼왕이라는 데에서 조금 오래 정차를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출발하더라고요. 거기가 아무래도 명주군왕릉 있는 데인 것 같아요. 제가 몇 시쯤 거기에 도착할지, 버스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그 어명정에서 잠깐 쉬면서 좀 확인을 해야 하겠습니다. 오, 여기 정자가 보이네. 와, 여기가 어명정이구나. 2007년에 광화문, 어명을 받은 소나무 그루터기에 여기 나이테에다가 우리 역사를 이렇게 표시해 놓았습니다. 2007년 이후로는 이제 나이테가 없네. 2007년 11월 29일 금강소나무 위령제를 지냈구나. 오늘 점심은 매우 간단히 가지고 왔습니다. 저번처럼 요란스럽지 않아요. 양갱이 큰 거 하나 하고 커피 믹스.
We ain't happy ever after all, no. I'm just saying it wouldn't be as bad as we
이제 다시 여기 앞에 있는 데크 계단을 몇 개 올라서 바우길 3구간을 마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주 군왕릉이 종점인데 거기가 지금 예상하고 있는 것처럼 삼왕이 맞다면 거기까지 오는 버스가 944-1만 있는 게 아니라 944번도 있어요. 944번은 4시 15분. <coughs> 제가 여기다가 화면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944-1은 5시 25분인가? 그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변이 발생해서 많이 일찍 도착했다. 그러면 친구 찬스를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현사 분기점에서 처음 등산 시작할 때보다가 더 가파릅니다. 아이고, 거기 난이도 표시에 어려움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와, 저한테는 어려움, no! 매우 어려움.
I've been searching for the banks of peace like a river, with a worn out liver and a hole in my soul. Wintertime's coming, these days are shorter than my temper. I can't wrestle with my angels and they got a boot heel on my throat.
여기가 멧돼지들의 놀이터 겸 식량 창고라고 해요. 긴 주둥이로 땅을 파고, 아, 무서워. 멧돼지 쉼터라고 하니까 여기 어디에 멧돼지가 있을 것 같아. 그 멧돼지 쉼터 있는 그쪽에서부터는 지금 계속 내리막입니다. 이제 이 산을 내려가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나름대로 길눈이 밝다고 착각하고 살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우리 동네 뒷산이 맞긴 맞는데 제가 어디쯤에 와 있는지 감이 안 잡힙니다. 어디쯤에, 어이구, 아이젠을 해야 되나 어쩌나 고민하고 있는데, 짜잔, 와, 눈이 1도 없는 구간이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금이 딱 그어져 있지? 신기하네. 바싹 마른 구간이 나타났습니다. 새소리 들리세요? 다시 눈 구간. 아까는 걷기 싫었는데 지금 걷는 게 재밌어졌습니다. 눈이 있다가 없다가 하는 것처럼 <laughs> 제 마음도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 눈 많은 구간에 와서 아마 제 생각에는 기분이 좋아지지 않았을까. 보세요, 앞에. 기분이 좋아지겠습니까? 안 좋아지겠습니까? 와, 좋아지겠죠? 어머, 노랑물이다. 짜잔. 보광 유스 호스텔로부터 5.4km. 이거 보광 유스 호스텔이 유메모리든가 아니면 아까 무슨 펜션 말씀드렸었잖아요. 거기가 옛날에 여기였나? 자, 지금 여기서부터는 명주 군왕릉까지 6.2km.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갑니다. 제가 어명정에서부터 880m 왔네요. 자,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여기는 대공산성 가는 길. 명주 군왕릉 쪽으로 가다 보면 술잔바위도 있네요. 저는 술잔바위 방면으로 가고 있는데요. 저쪽 뒤로 가면 대공산성 가는 길이에요. 보현사 뒤에 있는 산을 예전에 보현산 혹은 대공산이라고 했다 해요. 그리고 거기 이제 산성이 있는데 그 산성이 대공산성 혹은 보현산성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눈이 많다. 여기 앞에 간 사람들 발자국 푹푹 빠져있는 이 발자국 따라갑니다. 술잔바위에 다다랐습니다. 술잔바위. 여기가 왜 술잔바위일까? 올라가 볼까? 여기 구멍이 있어서 술잔인가? 아, 여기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풍화혈들이 있는데 혹시 이거 보고 술잔이라 했나? 여기 앉아서 술잔을 기울여서 술잔바위인가? 저기 나무 사이로 풍차 보입니다. 와, 하늘 진짜 파랗다. 저는 이 술잔바위가 이렇게 술잔처럼 와인잔이나 소주잔처럼 생긴 줄 알았어요.
여기 눈 진짜 많아요. 보이시죠? 이 깊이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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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눈 진짜 많아. 오호, 오. 처음 시작할 때 강릉에 눈 안 온다고 막 투덜거렸었는데, 어머, 여기는 겁나 많이 쌓여. 여기는 아주 겁나 많이 쌓였습니다. 어이구 미끄러워라. 어휴. 지금 걷고 있는 이 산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된 산인가 봐요. 그 어명정에서부터 엄청 가파르게 치고 올라온 이후로 계속 완만하게 내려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명주 군왕릉을 향해 가고 있거든요. 근데 군왕이라고 하니까 뭐 여기도 왕이 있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군왕하고 친왕은 그 왕족을 이루는 말인데요. 옛날 중국 황실에서 쓰던 그 자귀명이에요. 친왕은 이제 왕의 그 일가 친척 중에서, 왕족이죠. 일가 친척 중에서 조금 친분이 두터운 그런 이제 사람들한테는 친왕이라는 자귀가 봉해졌고요. 왕족은 왕족인데 친왕보다는 조금 낮은 자귀가 군왕이에요. 명주 군왕이 누구냐면은 그 김주원이에요. 홍수가 나가지고 그 알천이라는 데를 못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기일 내에 도착을 못해요. 그래서 이제 호족들이 원성왕을 이제 왕위에 책봉하거든요. 왕위에서 밀려났으니까 김주원은 목숨의 좀 위협을 느끼겠죠. 그래서 여기가 외가 쪽이었어요. 강릉의 옛 지명이 명주인데 이 명주 쪽으로 피신을 해서 여기 와서 이제 세력을 넓히게 되죠. 근데 원성왕이 이제 김주원을 죽여서 없애지 않고 오히려 군왕의 자귀에 봉하고 이쪽에서 이제 세력을 넓힐 수 있도록 해 주었어요. 그러니까 김주원 같은 경우에는 강릉 김씨의 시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김주원은 태종 무열왕의 직계손이에요. 6대손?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그 버스 탈 때 아무리 찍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계시던 아주머니가 제 버스 요금을 내주셨어요. 왜 그랬을까? 틀림없이 내가 이거 카드를 교통카드 등록을 했는데 삼성페이를 열지 않고 그냥 핸드폰을 그 요금 결제하는 데다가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현금이 1도 없어서 또 안 되면 누군가에게 부탁을 하고 돈을 채 가지고 버스 요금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을 채다. 채다는 뭐냐? 꾸다의 강릉 방언입니다. 야, 니 나한테 돈 좀 채줘. 이래 말하거든요. 돈 좀 빌려줘. 이 말입니다. 술 취하다도 취다라고 말하는데 가가 술이 많이 취해서 그랬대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취해서 이랬죠. 근데 돈 빌릴 때도 가가 가한테 돈을 취해서 그 지부제때 이래 말을 하거든요. 취해서. 오늘의 사투리 빠밤빠밤. 요 아래로 임도가 보이고 저는 지금 데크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임도가 아까 그 어명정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임도같이 느껴지는데요. 짧은 데크길이 끝나면 왼쪽에 기상 관측 장비가 있고 저 앞에 산불 감시 초소 있고, 와, 완전 광장인데? 저 앞에 휴식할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 와, 여기 산불 감시 초소 앞에 전망 끝내줍니다. 저기 산, 엄청 높은 산 이름이 뭘까? 저기도 엄청 높은 산이 있는데. 명주군왕릉 내려가는 이쪽에서는 와, 강릉 전망이 끝내줍니다. 여기서 3.7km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여기 막혀 있는데 아마 차량 출입을 막아 놓은 거겠죠? 저는 여기를 빠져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주 빈틈이 없네. 요리로 해서 얼마나 꽉 막아놨는지 요 틈으로 해서 빠져나왔습니다. 와, 여기 포장 임도길 끝내줍니다. 와, 저기 앞에 시내가 보이고 주문진인가? 사천인가? 저 너머로 어디가 하늘인지 어디가 바다인지 경계가 보이지 않습니다. 와, 대박. 포장 임도는 한 5분? 5분도 채 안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런 흙길입니다. 또 한 5분 정도 걸었는데요.
와, 여기는 눈이 없는데 여기서부터는 오, 빙판이에요, 빙판. 얼음 없고 눈 있는 곳으로 해서 조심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다시 맨 땅이에요, 맨 땅. 제가 어명정에서부터 4.1km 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왕릉마을까지 2.3km, 소요시간 35분. 여기로, 이쪽으로 갈 뻔했어. 저는 이쪽으로 명주군왕릉 쪽으로 2.9km 갑니다. 계속 임도를 따라 걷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눈밭입니다. 임도의 장점이 걷기 편해요. 근데 임도의 단점이 발바닥이 아파요. 지금 양쪽 발가락이 찌리리리. 분기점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지금 저쪽에서 내려왔거든요. 내려왔는데 3구간 종점은 1위로 가고요. 4코스는 이쪽으로 내려간다고 하네요. 자, 저는 3구간 종점으로 3코스 구간 종점 이쪽으로 가는 건지 저기에 리본이 달려 있어서 여기 뭐가 되게 많습니다. 자, 제가 지금 내려온 이쪽으로 가면 4구간 가는 길이고요. 저기 앞에 있는 저 리본 있는 쪽으로 가면 송양초교 가는 바우길 19간 가는 길이고, 1박 2일에서 전에 이 길 갔었는데, 그리고 저는 3코스 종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오늘 3구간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초반 마을길 조금 걸었고, 그 다음에 보현사 앞에서부터 그 산불 감시초소 있는 데까지는 산길이었어요. 그리고 산불 감시초소에서부터 여기 종점까지는 계속 임도였고요. 흙길과 눈길과 안눈길과 능선과 재미있는 길이었어요. 초반에는 고속도로 view를 보고 걸었고, 후반에는 강릉시 view를 보면서 걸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진짜 진짜 다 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3시 40분이 조금 안 됐습니다. 오늘은 어명을 받은 소나무길을 걸었습니다. 찡꽁. 짠. 찍었습니다.
I'm watching the sunset on Tennessee Hill. I wish I could capture it, I never will.
'Cause I'm not a painter, can't stay in the lines. Just sitting here sipping on
여기가 삼왕 버스 정류장인 것 같습니다. 944-1번은 정류장이고 944번은 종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저는 오늘 11.7km를 걸었어요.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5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여기 책자에 나온 평균 시간이 4시간에서 5시간인데 그 평균 시간보다가 한 30분 정도 더 걸렸습니다. 944번 버스를 탔습니다. 제가 지금 KTX 공용 주차장 환승센터에 섰습니다. 여기입니다. 저기 강릉역 보이죠? 강릉역 환승센터 다시 알려드릴게요. 저기 앞에 강릉역 보이죠? 그러면 앞에 버스 정류장 있는데 횡단보도를 건너서 쭉 일자로 들어오시면 이쪽에 마을버스가 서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여기가 환승센터예요. 어떤 분 블로그에서 봤는데 여기 강릉역에서는 내리기만 하고 탈 수 없다고, 그래서 본인이 교보생명까지 걸어갔다고 하는 내용을 봤거든요. 여기서 탈 수 있습니다. 근데 아침에 제가 탔던 택시 기사님도 환승센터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환승센터를 알려드려야겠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다음에 만나요. 진짜로.